중앙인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월의 중앙대학교 소식을 전해드리는 오월의 브리핑 중앙사랑의 한기윤,
현소정입니다.
먼저 오월의 중앙대학교 주요 소식입니다. 우리 대학이 이십 일 서울 캠퍼스 삼백십 관 일 층 대신홀에서 탄소중립 디지털 혁신 플랫폼 연구소 개소식을 개최했습니다. 이공삼공 탄소중립 조기 실현과 이에스지 경영 확대를 위해 우리 대학의 강점인 지능형 기술을 활용하고 디지털 혁신 플랫폼을 만드는 것이 목표입니다. 지능형 분석 및 예측 관점에서 실제 활용 가능한 실천 전략과 조속한 해결책을 내놓기 위해 우리 대학은 연구소 운영과 연구 전반을 맡았습니다. 또한 에너지 데이터 기반 지능형 기술 연구와 사업화 모델링도 담당합니다. 연구소 개설 이전부터 수년간 탄소 중립과 이에스지 관련 현안을 국내에서 선도해온 우리 대학은 앞으로도 기후위기 해결에 앞장서게 될 것으로 전망됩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박상규 총장이 삼 일 삼백삼 관 이백십 호에서 우리 대학 핵심 교양 강의인 중앙인과 한국사회 강연자로 초청돼 중앙의 역사와 중앙인의 긍지를 주제로 특강을 진행했습니다. 특강은 강연자 관련 발표, 박상규 총장 특강, 질의응답 순으로 진행됐습니다. 박상규 총장은 우리 대학의 역사에 새겨진 큰 줄기들을 짚어나갔는데요. 우리 대학의 전신부터 현재까지의 모습들, 의화참의 정신의 토대가 된 사일구 혁명과 육인의 열사 등에 대한 특강이었습니다. 끝으로 질의응답 시간에는 허심탄회한 소통의 자리를 열었는데요. 창학 백육 주년, 고등교육기관 설립 백 주년을 맞이한 우리 대학의 역사를 들은 학생들이 긍지와 자긍심을 가지고 학업에 열중하길 바란다고 전했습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우리 대학 서울 캠퍼스에서 지난 오월 이십삼 일부터 이십칠 일까지 이천이십이 년 봄 대동제인 청춘, 청년들의 봄축제가 열렸습니다. 코로나십구 이후 삼 년 만에 열린 대면 축제인 만큼 많은 학생들의 관심과 참여가 쏟아졌습니다. 거리부스, 푸드트럭, 영화제 등 다양한 컨텐츠들이 준비되어 축제의 분위기를 끌어올렸는데요. 코로나로 인해 아쉬움을 가지고 있던 학생들이 에너지를 표출하며 캠퍼스의 분위기를 뜨겁게 달궈주었습니다. 중앙마루에서는 본 공연인 청룡정전, 버스킹 공연, 유비에스 토크 콘서트 등이 열렸습니다. 특히 청룡정전에서는 가수 닐로와 헤이즈가 초청되어 많은 관심을 받았는데요. 가수들의 노래와 중앙인들의 함성으로 한층 더 뜨거워진 열기 속에 이천이십이 년 봄 대동제 청춘이 성공리에 마무리되었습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우리 대학 안성캠퍼스 학술정보원이 십구 일부터 북스타트 운동, 북피라미드 타임캡슐 행사, 전공교양도서 아나바다 행사 등 세 개의 특성화 행사를 개최했습니다. 도서관 이용을 활성화하고 학내 독서 문화를 조성하며 학생들 간 자율적인 도서 공유의 장을 마련하기 위해서입니다. 전교생 일 인 일 책 대출하기를 목표로 하는 북스타트 운동은 도서를 한 권도 대출하지 않은 학생들을 대상으로 합니다. 도서관에 방문해 처음으로 책을 대출하면 우리 대학 마스코트인 푸앙 인형을 기념품으로 증정합니다.
북피라미드 타임캡슐은 신입생 대상 행사인데요. 향후 이 년간의 계획, 소원, 목표를 편지로 작성해 페스트 커먼스에 전시돼 있는 북피라미드 타임캡슐에 봉인하는 방식으로 진행됩니다. 봉인된 편지는 이천이십사 년 십일월에 개봉되어 편지를 작성한 학생들에게 전달됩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우리 대학이 십육 일 법무법인 대륙아주와 탄소중립 조기 실현과 이에스지 경영 확대를 선도해 나갈 최고 경영자 양성을 위해 손을 맞잡았습니다. 이날 서울 캠퍼스 이백일 관 삼 층 총장단 회의실에서 체결된 탄소중립 및 이에스지 경영 연구 등에 관한 업무 협약에 따라 우리 대학은 대륙아주와 협력해 탄소중립 이에스지 최고 경영자 과정을 개설합니다. 탄소중립과 이에스지를 융합한 최고 경영자 과정이 만들어지는 것은 국내외를 통틀어 이번이 처음입니다. 양 기관은 이 밖에도 탄소중립 조기 실현과 이에스지 경영 확대를 위해 다방면으로 협력할 계획입니다. 탄소 중립과 이에스지 관련 연구와 교육, 컨설팅을 포함한 제반 업무 수행에 함께 힘을 모으기로 했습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우리 대학 화학신소재공학부 김주원 교수 연구팀이 과기정통부가 주관하는 나노소재 기술개발사업 미래기술연구 선도형 신규 과제에 선정됐습니다. 김 교수 연구팀은 향후 오 년간 사십칠억 오천만 원의 연구비를 지원받으며 초고방열 복합소재를 개발할 계획입니다. 나노소재 기술 개발 사업은 세계적 수준의 나노소재 원천 기술을 확보해 새로운 시장과 창업을 산출하고자 지원하는 사업인데요. 김 교수 연구팀은 다양한 신 아이오티 기술을 쓰일 것으로 예상되는 세계 최고 수준의 초고방열 저렴 고분자 복합소재 개발을 진행할 예정이라고 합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우리 대학이 지난 삼 일 국립중앙도서관과 지식정보자원 공유 및 도서관 업무 교류 협약을 체결했습니다. 우리 대학 학술정보원은 이번 협약을 계기로 연구지원 서비스 고도화, 도서관 지능정보 서비스 개발 등에 나설 계획입니다. 그간 학술정보원은 연구자들의 연구 분야별 트렌드 분석, 공동연구 분석, 학술 논문의 질적 분석 등을 통해 연구지원 서비스를 고도화해 왔는데요. 배리어 프리 적용 최신 알에프아이디 시스템 구축, 전자책 희망도서 구입 시스템 구축을 통해 자료 이용관리 편의성을 향상하고 교육 연구 경쟁력 강화에도 기여하는 중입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우리 대학 공식 홍보대사인 중앙사랑이 주관하는 상시 캠퍼스 투어가 코로나십구로 인한 제약에서 벗어나 이 년 만에 재개되었습니다. 상시 캠퍼스 투어는 우리 대학에 진학하길 희망하는 고등학생들을 대상으로 합니다. 올해 첫 상시 캠퍼스 투어가 열린 육 일에는 경기도 화성시 소재 한백고등학교 학생들이 우리 대학 캠퍼스를 방문했습니다.
다음으로 오월의 발전기금 기부 소식입니다. 십일일 씨젠의료재단 발전기금 전달 및 엠오유 체결식이 서울 캠퍼스 이백일 관 삼 층 교무위원 회의실에서 진행됐습니다. 씨젠의료재단은 이날 우리 대학의 발전과 성장을 응원하며 십억 원의 발전기금을 쾌척했습니다. 박상규 총장은 진정한 의미의 고등교육을 시작한 지 백 주년이 되는 뜻깊은 해에 대학의 혁신을 위해 재정적 도움을 받게 됐다며 씨젠의료재단에 감사의 뜻을 전했습니다. 발전기금 전달 이후 우리 대학과 씨젠의료재단은 상호협력 증진을 위한 업무 협약도 체결했습니다. 앞으로 연구 산학협력 교류를 이어나가며 우리나라의 의료혁신을 선도하고 세계 속의 명문 대학으로 성장하는 데 있어 협력하기로 했습니다.
다음으로 오월의 연구 소식입니다. 강동원 에너지 시스템공학부 교수와 윤세문 스마트시티학과 박사과정 학생 연구팀이 차세대 태양전지 소재로 주목받는 페로브스카이트를 활용해 세계 최고 수준의 성능을 갖는 반투과형 태양전지를 개발하는 데 성공했습니다. 이번 개발품은 기존의 태양전지들의 문제점을 보완하여 개발한 반투과형 태양전지인데요. 생활 밀착형 응용 분야로의 태양전지 적용 시기를 앞당길 수 있었다는 점에서 친환경 에너지원을 기반으로 한 탄소 중립 구현 가능성을 크게 높였다는 평을 받고 있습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융합공학부 김태영 교수 연구팀이 체내 줄기세포의 자연분화 과정을 모사해 원하는 세포를 간편히 취득할 수 있는 줄기세포 자동분화 플랫폼을 세계 최초로 제작하는 데 성공했습니다. 해당 논문은 세계 삼 대 학술지 사이언스의 자매지인 사이언스 어드밴스에 지난달 이십일 온라인 게재됐습니다. 전 세계에서 가장 주목할 만한 재료 분야의 최신 연구 성과를 요약하는 네이처 리뷰 머티리얼에도 유월 중 게재될 예정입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우상혁 화학신소재공학부 교수 연구팀이 레이저를 이용한 마이크로 액적의 움직임 원격 제어법을 개발했습니다. 우상혁 교수 연구팀이 발견한 새로운 마이크로 액적의 비접촉식 원격 조작법은 약물 전달, 마이크로 엔진 등 다양한 분야에서 활용될 것이라고 기대를 모으고 새로운 방향을 제시했다는 평을 받고 있습니다. 푸르른 여름, 재밌는 축제는 잘 즐기셨나요? 얼마 남지 않은 일 학기 잘 마무리하는 중앙인 여러분이 되시길 기원하겠습니다. 이상으로 오월의 브리핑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